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그 아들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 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에서와 야곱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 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말씀을 보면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냥에 익숙한 사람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이제 들에서 에서가 살고 사냥을 하고 어, 피를 흘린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에서는 이제 별명이 많습니다. 에서, 또 세일 사람, 또 에돔, 그리고 그의 삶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참 많이 있는데, 어, 사냥꾼, 또 붉은 콩죽 좋아하는 사람, 또 장자의 명분을 우습게 여긴 사람, 에, 땅에 속한 걸 좋아하는 사람, 뭐 이런 여러 가지 별명을 가졌는데, 놀라운 것은 히브리어에 보게 되면은 이런 것들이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그 발음이 비슷합니다. 예, 에서라고 하는 사람의 별명이 에돔인데 붉다는 뜻입니다. 아다마라고 하는 건 땅인데 붉은 땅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아담은 아다마, 붉은 땅에서 온 것이 바로 흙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담입니다.
그런가 하면 피라고 하는 것은 담입니다. 담, 아담, 아다마, 어, 또 에돔. 그런데 이제 이 에서라고 하는 사람은 이 모든 것하고 친숙하다는 것입니다. 피 흘리는 거 좋아하고 붉은 콩죽, 어, 나중에 보면 알 수 있지만 그 붉은 콩죽은 끓이잖아요. 부글부글 끓는데 에서라고 하는 사람의 성품이 부글부글 끓는 성품이에요. 그러다가 금방 또 푹 가라앉아요. 그 다음에 일시적인 걸 좋아해요. 사냥을 좋아해요. 피 흘리는 걸 좋아해요. 숨어 있다가 화살을 쏘는 것, 이런 걸 좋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털이 많아요. 야성적이에요. 밖에서 활동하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붉어요. 그 마음 밑에 혈기가 왕성하고 좋게 얘기하면 열정적이고 그런 것인데, 그 에서는 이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은 조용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조용하다는 말이 히브리어로는 탐인데, 탐이라고 하는 말은 완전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노아의 삶을 보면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는데 의로운 사람이었고 완전한 사람이었고 여호와 동행했다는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 야곱도 그렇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그 어린애가 뱃속에서 싸웠는데 알게 뭐냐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그러나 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은 뱃속에서 의의 싸움을 싸웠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완전한 삶을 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기다리며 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나중에 이제 이 아버지 집을 떠나서 루스라고 하는 땅에 가서는 그 여호와 하나님께 사모하는 동안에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천사들을 내리오시, 내리도록 하셔서 어, 사다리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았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와 동행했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이제 자기와 반대 성향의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런 것은 자기가 얻지 뭐 그거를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그거를 얻고 싶은 마음에, 그래서 그거로 자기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려고 하기 때문에 자기와 정반대되는 사람을 원하는 것 같습니다. 이삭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버지 어머니가 나이가 많아서 태어났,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리고 주위에 자기 주위에 힘센 사람도 많고 이방인도 많고 자기에게 걸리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이 이삭이라고 하는 사람은 조용한 걸 좋아했어요. 그래서 브엘라해로이라고 하는 곳에서 거주하게 됐고 거기서 이제 묵상하면서 지냈고 어 그래서 예, 개척하는 걸 싫어했기 때문에 아버지가 파놓은 우물에서 있었고 문제가 있으면 넓은 곳으로 가서 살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문제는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서 나중에는 그 눈이 흐려서 이제 앞을 보지 못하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삭의 나이가 백팔십 세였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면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하튼 이제 그렇게 됐지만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리브가라고 하는 여자는 적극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녁이, 저녁에 성 밖에 우물이 있는데 성 밖에 있는 우물까지 가게 됐고, 그리고 거기서 이 아브라함의 종의 요구를 들어줘서 그 일을 다 감당하게 됐고, 어, 집에 와서 그 모든 일들을 가족들에게 다 얘기를 했고, 결혼이 성사되게 했고, 그 가족들이 막는 가운데서도 이제 이 낯모르는 가나안 땅까지 갔던 여자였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제 거친 삶을 사다 보니까 오히려 조용한 성품의 야곱, 또 하나님을 자기는 하란 땅에 살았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했는데 믿음으로 다져지고 이제 조용한 삶을 사는 그런 이제 양을 치는 그런 야곱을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해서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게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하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팥죽이라고 하는 죽을 쑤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죽을 쑤었다는 얘기는 죽이 부글부글 부글부글 끓었다는 그런 얘기인 것입니다. 죽은 이제 요리하는데 물론 시간이 걸리기는 하지만 다른 음식에 비해서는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고 재료도 많이 들어가지 않고 간단하게 요리할 수 있는 그런 요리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부글부글 끓는 거 이걸 또 달라고 했습니다. 그 색깔도 붉습니다. 이제 이 그런데 이런 모든 성향이 예구 이 에서라고 하는 사람이 배가 고파서 달라고 하기는 했겠지만 이런 성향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돔이라고 벌겋다고 이름이 붙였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오늘 이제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은 장자의 명분을 팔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팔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당장 팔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장자의 명분이라고 하는 것은 앞 그 명분이 실제로 시행되려면 시간이 걸려야 됩니다. 어, 앞으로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장자의 유언을 하면 그게 이제 실효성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보면 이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고 얘기를 하는데 결코 그렇진 않습니다. 예, 문제가 있다면 이 에서라고 하는 사람은 실리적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장자의 명분이라고 하는 건 그때 가서 하면 되는 거지 지금 내가 그걸 가지고 얘기할 필요가 있냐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던 것입니다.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얼마나 귀하게 여겼느냐면 아버지가 어, 내가 복을 장자의 축복을 하겠다라고 할 때 당장 나가서 사냥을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금방 사냥을 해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자기가 장자의 복을 받지 못했을 때는 어, 엉엉 울면서 나에게 줄 복이 없냐고 그렇게 얘기했던 사람이고, 그리고 장자의 복을 빼앗겼을 때는 예, 동생을 죽이겠다고까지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어머니는 이제 죽인다고 얘기했을 때 네 형이 원래 성격이 팥죽 끓듯이 부글부글 끓는 사람 아니냐, 금방 이제 가라앉을 거다, 며칠만 기다려라, 며칠만 외삼촌 집에 갔다 와라. 그런데 그게 수십 년 걸린 거예요. 그리고 그 아들의 모습을 리브가가 다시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돌아왔을 때 에서라고 하는 사람이 얍복강 맞은편에서 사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와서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 이 에서라고 하는 사람은 장자에 대해서 결코 소홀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목숨처럼 생각을 했어. 가장 귀하게 여기고 그게 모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준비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육체적인 것, 세상적인 것, 인간적인 것, 물질적인 것, 현실적인 것만 원했던 것이지 멀리 앞을 내다보고 준비하는 자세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 믿는 성도들도 조급증에 걸렸는지 이제 말씀 듣고 또 믿음 생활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금방 이루어져야 되고, 금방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디 기도하면 금방 이루어진다는 대로 가고, 그것도 안 되면 기독교를 떠나서 다른 데로 가고, 다른 데로 가서 신앙으로 안 되면 직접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곳으로 가고 생명을 재촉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의 사람은, 복받은 사람들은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날 이삭과 같, 오늘날 에서와 같은 사람들은 많지만 야곱과 같은 사람들은 심히 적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야곱의 신앙이 어떠한 신앙인지, 에서의 신앙이 어떤 신앙인지 잘 분별해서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